최선생의 신통방통 사회수업, 책임감 있는 사회 구성원, 코로나 어벤져스, 코로나를 이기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 알아보기. 코로나19란 무엇일까요? 새로운 감기가 나타났습니다. 2019년 겨울 갑자기 새로운 감기가 우리에게 나타났어요. 이 감기는 기존의 감기보다 더 강력했어요. 기침과 목 아픔, 그리고 열이 펄펄 나는 특징이 있죠. 새로운 감기라 코로나19에는 아직 약이 없습니다. 사람들을 자주 만나면 내가 이 감기에 옮을 수 있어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무서운 감기죠. 세계의 많은 나라들은 이 무서운 감기와 싸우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에서는 학교도 가지 않고 가게들은 문을 닫았어요. 언제쯤 이 감기는 끝이 날까요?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을 알아봅시다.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을 알아봅시다. 두 번째로는 코로나19로 노력하는 사람들에게 응원의 편지를 써봅시다. 코로나19를 이기기 위한 사회 구성원들의 노력을 알아봅시다. 이 얼굴은 누구의 얼굴일까요? 이 사람은 코와 볼, 머리에 상처가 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왜 얼굴에 상처가 났을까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이 사람이 누구의 얼굴인지 그리고 얼굴은 왜 이렇게 되었는지 한번 상상해 봅시다. 바로 이 얼굴의 주인공은 의료진입니다. 의료진은 코로나19가 자신에게 옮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마스크와 고글을 쓰고 12시간 이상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 보니 마스크와 고글이 닿은 얼굴에 상처가 많이 났을지 모릅니다. 그래도 병원을 떠나지 않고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은 의사와 간호사를 말합니다. 대구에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에 걸렸을 때 코로나에 걸린 대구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전국에서 많은 의사와 간호사가 대구로 자원활동을 갔습니다.
의료진들은 제대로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그렇게 12시간 이상 환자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그분들은 왜 그랬을까요? 다음은 119 구조대원과 방역요원의 노력입니다. 방역요원들은 코로나19 환자가 다녀간 곳을 꼼꼼히 소독해 주어 다른 사람들이 코로나19에 걸리지 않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119 구조대원들은 코로나19 환자가 다른 사람을 마주치지 않고 안전하게 병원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들도 코로나19에 걸린 사람을 만나면 옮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 왜 그들은 그렇게 코로나와 싸웠을까요? 바로 대한민국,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시민이었기 때문입니다. 시민에게는 권리와 의무가 있습니다. 권리란 나라에서 나에게 반드시 해주어야 하는 것이라면 의무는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을 말합니다. 내가 아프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그 병원에서 아픈 사람을 치료할 의무를 가진 직업을 갖고 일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직업은 정말 소중하고 사회에서 필요한 일을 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참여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은 시민으로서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코로나19 상황인 지금 장애 학생들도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잘 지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코로나19의 공포 상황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겠지요. 내가 조금 힘들다고 모든 사람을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잖아요. 그럼 다시 의료진의 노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료진은 아픈 사람을 치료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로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죠. 우리는 이런 사람을 영웅이라고 합니다. 바로 코로나 어벤져스죠. 우리나라를 지켜줄 코로나 어벤져스 사랑합니다. 코로나 어벤져스, 우리나라를 지켜줘서 고마워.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 의무를 다해주신 의료진과 방역요원, 119 구조대, 자원봉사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봅시다. 학습지를 다운받아 의료진에게 편지를 한번 써봅시다. 노래를 들으며 활동에 참여해주세요.
일상의 고단함이 정지된 시간, 내 어린 날의 새벽을 살며시 깨워내 지구를 구해내는 영웅도 되고 달나라에도 가겠지. 날 닮은 자 그 누구도 I'm a superhero. 일생일대의 사건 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린 충격. 누구에게나 그들만의 기회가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무한한 능력들. 멋지게 몸을 날려 그녀를 구하고 아무 말 없이 싱긋 웃어주겠어. 뭔가 꿈이 있는 미지의 세계 보물을 찾아 떠나지. 원한다면 얻을 수 있어. I'm a superhero. 일생일대의 사건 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린 충격. 누구에게나 그들만의 기회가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무한한 능력들. I'm a superhero. 일생일대의 사건 내 영혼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린 충격. 발사 superpower 그들만의 필살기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 무한한 능력들.
다음 시간에는 성숙한 시민의식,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도록 합시다. 의료진 119 구조대, 방역요원, 자원활동가 모두 우리를 지켜주는 시민이에요. 우리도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의무를 잘 지켜봅시다. 외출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그럼 안녕!